아, 오늘 지상화 다 보자. 그냥 모르겠다. 오늘 지상화 하나 다 볼게요, 일단. 아, 나 진짜 너무 슬퍼. <laughs> 아.
이번 영상은 대부분이 용의 눈물 컷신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. 차근차근 스토리를 보는 빌드업을 하고 싶어 최대한 내용을 빼지 않았습니다. 지루할 것 같다 싶은 분들은 개처운 부분으로 넘어가시면 개처우는 돌시를 볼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
뽀로로. 용의 엉엉 찾으러 가야지. 용의 엉엉 어디 있을까? 와, 씨.
力がみなぎってくる。
와우. 그래, 아까 싸우는데 얘가 이마박에 이걸 달고 있었어요. 왜 이래? 왜 이래? 아, 너무 빨개. 지금 모니터 보는데 눈이 아파. 너무 빨개서. 라울.
ソニア。
어머.
遅かったな、ラウ。その女、お前の高慢ゆえの犠牲だ。
야, 너 왜 말을 그렇게 해?
我を御せると思うた己の不明を食い引くがいい、ラウル。ガノンドルフ。
今はソニア様を。
맞아, 소니아부터 어떻게 해보자. 왜, 뭔데? 안 돼! 오! 오! 워프. 나이스, 닌텐도. 닌텐도 나이스! 이때까지 뭐, 가논이 악이다, 악이다라고 할 때, 그러니까 그렇게까지 큰 실감이 안 났어. 그냥 세상을 멸망시키려고 한다, 뭐 이런 거 할 때 걔의 악독함이 별로 큰 느낌이 아니었거든요. 근데 왕눈에서 오니까 확실히 잘 보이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? 어디로 가야 되지? 어디로 가야 하죠? 아저씨. 이걸 왜 아저씨한테 물어? 아저씨 진짜 당황했겠다. 아저씨 진짜 아, 진상 만났네 하겠다. <laughs> 진짜 비석 6개를 가지고도 비석 하나를 왜 못 이기냐고. 진짜 내 말이. 그 야숨 때도 한 마리라고. 이렇게 잘 싸우는데 왜 진 거냐고. 도대체 왜 죽은 거냐고. 채왕.
ラウル様、明日の魔王との決戦の前にお伝えしておきたいことがあります。
내일이야?
遺跡により変貌したガノンドロフの姿を見た時、私は確信しました。地下で目覚めたのは彼だと。
아오.
あの男はついえなかった。私のいた時代まで生き延びていたのです。
어떻게 해야 될까?
明日の戦い、残る全軍による決戦で魔王ガノンドルフを倒すことはできません。
네. 할 수 없다는 걸 알고 하는.
そ れでも私はやらねばならぬ。
아니 이게 너무, 아.
たとえこの命を賭してもな。君の言っていた大麻の剣を持つ剣士、
아씨.
リンク殿に全てを託そう。
나한테 너무 부담스럽다 이거 나. 아, 짬처리.
ゼルダ、私は君がこの世界に来たことに意味があると思っているよ。
눈물 나. 난 그런 거 되게 슬퍼해. 질 걸 알면서도 싸우는 거. 갑니다. 저 마지막 갑니다. 후. 시간의 신전인가? 거기죠. 마스터 소드. 맞지? 어? 개 이쁘다 미친. 개 이뻐.
マスターソード。
봐봐. 그래. 헉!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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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말해주고 있어 지금. 마스터 소드 말하고 있는 거야.
リンクは無事なのですね。
와라라라라라라. 맞아요 맞아요. 무사하긴 해요.
あなたは復活するために時を超えて私のもとへ。
ゼルダ、私は君がこの世 界に来たことに意味があると思っているよ。
아, 무사하기만 해요. 맞아요. 맞아요.
私にできることがあ
맞아요. 할 수 있어.
る。いいえ、これは私にしかできないこと。
응.
あの男を倒せる。
어.
竜へと姿を変えた者の心は永劫に戻らぬ。
용으로 모습을 바꾼 자.
もう人に戻れない。
헉! 뭐? Oh my god. Oh my god. 용! 용!
リンク、
용! 용 그거지?
私を探して。
<gasps> 소름 돋았어. 잠깐만. 뭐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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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. 나 조이콘 놨다고. <gasps> 아씨. 와, 미쳐버리겠다 진짜. 아, 울어. 아, 씨. 그래서 용의 눈물이었구나 이거 이름이. 그래서 용의 엉엉이었군요.
와, 진짜 눈물 갑자기 확 차오르네. 와, 진짜 너무, 와, 너무 눈물 나. 아, 어떡해. 아, 너무 슬픈데요? 아, 진짜 이거 어떡하냐? 아씨, 당장 보러 갑시다. 아, 눈물 나. 아, 미치겠다, 진짜. 이 아기가 너무 많은 책임을 지고 있다, 지금 이 아기가.
聖なる力を浴び、その力が強大であればあるほど、剣の力もまた強くなるのだ。
아기지.
あなたは時の力だけでなく、強く神聖な浜の力も秘めている。
하마의 힘.
奇跡を飲んだ者は長生不老の竜となり、永劫の時を手に入れる。
턱을 삼킨 닌텐도.
ミネル様、よろしくお願いします。
헉! 아, 이거 처음에 링크한테 주라고 한 거.
リンク、マスターソードは必ず復活させます。
미치겠다.
あなたに届くその日まで、私が聖なる力で抱き続け、必ず魔王を打ち倒せる剣に。
미치겠다. 아, 미치겠다, 진짜. 그러네, 이거 젤다의 전설이네, 진짜.
竜へと姿を変えた者の心は永劫に戻らない。
어떡해요? 아니, 해야 된다는 건 아는데 하지 말라고 외치고 싶어. 어떡해?
だから
이 방법밖에 없다는 건 아는데. 아씨. 아, 젤다야, 목에 걸려. 어떡해. 어, 어떡해. 아, 미쳐버리겠다, 진짜. 어떡하냐, 이거 진짜. 아, 나 진짜, 나 정신병 올 것 같아. 아, 나 진짜 너무 슬퍼. 아.
아, 휴지 뽑는 소리 들렸어요? 혹시 들렸어요, 이게? <laughs> 너무 슬퍼. <laughs> 아, 어떡해. 아, 뒤에 고요한 공주 있어. 아, 나 진짜 너무 슬퍼. 어떡해. 아, 꽃 진짜 많이 펴있어. 아, 어떡해. 이게 젤다였어. 어떡해. 음. <laughs> 너무 슬퍼요. 고요한 공주가 너무 많아. 내 말이 이건 처음부터 잘못했어. 이건 아니야. 야숨 스토리가 빈약하다고 했다고요? 누가? 나는 그거 보고 존나 울었는데 근데 이거 보고 더 울고 있어. <laughs> 마음이 너무 먹먹해. 그래가지고 계속 마스터 소드 위치가 바뀐 거구나. 이러면서 사당으로 가고 있는 나 자신은 진짜 쓰레기야. 사당을 무시할 수가 없어. <laughs> 아, 진짜 어떻게 이렇게 슬퍼? 아, 진짜 이건 아니야. 이건 아니라고. 진짜 다시는 못 돌아와? 이건 아니지, 진짜. 이건 아니라고요, 님들아. 이거 갖고 와. 됐어. 하늘섬 딱 처음에 갔을 때, 와, 용이다 했는데 그게 젤다였어? 이건 뭐 어떻게 하라고. 어디로 가라고. 뭐 내가 뭉쳤는데.
아, 진짜 내가 하고 싶은 말이랑 정확히 일치하거든요? 근데 <laughs> 이렇게 글로 써놓으니까 존나 오타쿠 같아서 웃김. <laughs> 엉뜨키라고, 목욕하라고. 젤다는 자기가 다시 사람으로 못 돌아올 걸 알면서 이 방법밖에 없다는 걸 알고, 솔직히 내가 이렇게 변해도 세상 못 구하면 끝나는 건데 왜 여기 고요한 공주가 또 났어, 또 났어. 슬프게 진짜. 그 뜻을 가지고, 그 시간대에서부터 여태까지 기다린 거잖아요, 링크를. 사진 찍죠? 님 티세요? 님 티시냐고요. 찰칵. 마스터 소드 찾으러 가면 되나 이제? 아, 속상해서 죽어야지 그냥. 회사 병간해야지. 이유는 젤다가 자신의 운명을 알고도 다시 돌아오지 못한다는 걸 알고도 링크가 세상을 구하겠다는 그 믿음 하나만으로, 그리고 공주로 태어났다는 그 신념 하나만으로, 세상을 구해야겠다는 그 신념 하나만으로 다시는 돌아오지 못할 선택을 한다는 거, 그게 너무 슬퍼가지고요. 회사 조퇴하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젤다야. 아, 씨. 어떡하냐? 아, 저기 꽂혀있어. 미치겠다, 나 진짜. 아, 돌아버려, 진짜. 아, 씨. 아, 씨. 아. 와, 연출 봐. 와. 젤다야. 아파? 어떡해, 미안해. 아, 미안해. 미안해. <laughs> 또 눈물 나, 미안해. 미안해. 어떡해. 웃지 마. 아, 어떡해. 놓고 싶어, 나도. 아, 눈물도 나. 미안해. 미안해. 아, 이제 놔도 되겠다. 어, 뭐야. 아, 어디야, 여기가. 어.
씨. 또 볼게. 아, 미치겠다 진짜. 부서진 부분 다 노랗게 됐어. 이게 재생된 게 아니고. 아, 이제 다시 이거 벗겨진다. 아, 어떡해. 래핑 됐어. 젤다가 만들어줬어. 아, 돌아버려 진짜. 아, 씨.
リンク、
어어어.
リンク、
왜 불러?
あなたの剣、マスターソードは
어?
魔王を滅する唯一の力。
아, 어떡해, 젤다.
一度は魔王に敗れたけれど、長い眠りがこの深い傷を癒し、今度こそ魔王に打ち勝てるように。
응.
必ず新たな力を吹き込んでみせる。
씨. 아,
あなたは最後の希望。
어떡해.
どうか
응.
この剣が未来のあなたに届きますように。
아, 씨. 젤다가 전설이죠. 가논 1트만 해야지. 해야지. 아, 옷 좀 멋있는 거 입고 올걸. 옷을 개 구린 걸 입고 왔어, 미친. 어떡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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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너무 속상해, 진짜. 마스터 소드. 백령에게서 뽑은 전설로 전해지는 테마의 검. 영겁의 시간을 거쳐 상처를 치유하고 마왕에게 대항할 수 있는 새로운 힘이 깃들었다. 하지마. 하지마. 얘는 어떡해? 아, 나 죽을 거야. 나 그냥 죽을래. 그냥 저 세상을 등질래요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안녕히 계세요, 여러분. 저 너무 슬퍼서 더 이상 못 살 것 같아요.
너무 슬퍼. 아, 진짜 떨어질까? 아니, 어떡할까요? 아니야, 죽고 싶진 않아. <laughs> 갑자기 마지막에 패러세일 폈어. 아, 진짜 너무 속상해서 죽으려고 했거든요. 근데 젤다가 저렇게 해준 거니까 죽으면 안 되겠다 생각이 갑자기 들어가지고 마지막에 살았어요. <laughs> 모르겠어. 그냥 감시옷에 가가지고 나 그냥 울 거야. 죽고 싶단 말밖에 나는 할 수가 없어.